그대로 스트라이크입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5-2 카운트. 제3구는 받아 때렸는데 유격수 정면으로 가면서 유격수가 처리를 하지 못하면서 네, 세이프입니다. 네, 1번 타자라서 역시 발이 빠르죠. 공이 들어왔어도 굉장히 접점이 됐을 만한. 자, 쳤습니다. 유격수 정면! 유격수가 잡아서 송구 1루로 높았는데 아쉽게 아웃. 하지만 희생타 점수를 내면서 희생 내야 땅볼로 11대1 한 점 만회합니다. 제3구 받아 때린 타구 유격수 정면으로 가면서 2루 주자 묶어놓고 1루에 송구! 1루 수가 잡아내면서 근데 세이프네요. 네, 세이프입니다. 세이프 판정 받으면서 주자 1, 3루. 네, 사실 <laughs> 여기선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네. 갖다 맞췄는데 비껴 맞은 볼 유격수가 안정적으로 잡아냅니다. 아까부터 유격수가 수비를 굉장히 잘해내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유격수 내야 플라이로 아웃카운트 하나를 올리고 있는 하드코어.